결정적인 순간에 실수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 우리 해방 당시에도 좌우가 신탁 통치를 찬성을 했었어야 된다고. 그게 통일의 발판이 되는 건데 그냥 무대뽀로 무조건 외세 배격 그래갖고 그 반탁을 하는 바람에 우리 좌익 진영도 반탁을 하는 바람에 신탁을 했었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좌우가 같은 의견을 갖고 당시에 그 신탁을 찬성을 했었어야 돼요. 그래야지 중립으로 가는 건데 지금 아직까지도 우리가 그 갈 길이 너무 갈수록 멀어지잖아요. 예? 중국을 두고서 서로 입장이 다르고, 조선일보 기자도 보세요. 얼마나 민감하게 나오는지. 그러니까 그 결정적인 순간이 있어요. 그 매듭 짓는 순간에 잘 결정해야 되는데, 아니 여자가 돈 좀 몇백억을 모았다고 재산 많다고 그래갖고 그거 가지고 아니 문제 삼게 되면은 세상에 어떤 사람이 정치를 합니까? 그러면 애초에 그 사람은 정치하면 안 될 사람이었어요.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은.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한번 검사해 볼까요, 한번? 예? 아니 이념을 떠나갖고 정말 국민 주권 정치를 한다 그런다면은 그건 다 찬성하잖아. 여야가 없잖아. 너와 나가 없다고 거기에는. 그 너와 나가 없는 그것을 공통 분모를 찾아갖고 인재를 기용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왜 왼쪽 오른쪽을 왜 따져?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. 이래갖고 또 후퇴가 되는 거예요. 진보가 안 되고 또 뒤로 머물러 가는 거예요. 후퇴가 돼갖고 또 얼마나 또 걸릴지, 우리 후손들이 또 그걸 그 뒤치다꺼리를 하려고 그러면 또 얼마나 싸워야 되고 피를 흘려야 되고 또 몇 명이 죽어야 되고 왜 일어나고. 예? 우리나라가 살 길은요, 중립국가가 돼야 돼요. 이대로 계속 나가면은 또 피 흘리고 또 좌우익이 또 싸우고 반복이 되고 패턴이 계속 반복이 돼요. 이걸 끊어야 된다고, 이 끈을. 그러니까 그 길밖에는 우리가 중립이 될 수 있는 길이 없어요. 이대로 나가면 정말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계속 좌우익이 싸우고 이합 집산했다가 보수 대연합했다가 또 싸우고 또 싸우고 계속 그런다니까요. 중립이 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우리나라가 중립되는 길만이 이 나라가 사는 길이에요. 우리가 스위스나 스웨덴보다 더 나아져야죠. 예? 스위스 스웨덴보다 더 나아진다 해야 되고, 기본적으로 스위스 스웨덴만큼은 돼야 한단 말이에요. 정치 지형이, 정치 기반이 그 정도는 돼야지 우리가 스위스나 스웨덴을 넘어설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충분히 그럴 역량이 있는데 이 쌍놈의 새끼들이 무슨 놈의 좌우익을 따지는지 아니 공통분모가 있잖아. 서로 상식적으로 통하는 게 있잖아. 그럼 그걸 기반으로 해갖고 합쳐야지. 왜 그걸 합작을 못하냐고.
주의하시기 바라며
<laughs>